안녕하세요. 디지털 노마드 비디오 메이커 박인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후반 작업으로 하는 트랜지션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거는 촬영할 때 트랜지션 효과를 만들어 가지고 썼었는데, 이번에는 편집하면서 주는 트랜지션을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그 중에서 오늘 해보려고 하는 건요, 그라데이션 마스크를 활용해서 인물의 트랜지션을 주는 건데요. 제가 어떻게 촬영하는지 보여드리면서 같이 한번 가볼게요. 가보실까요? 매치 컷 느낌으로 똑같은 인물의 구도를 다양한 장소에서 몇 개 찍어 볼 거예요. 그 다음에 후반 작업으로 그라데이션으로 쭉 밀어낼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어떻게 찍는지, 그리고 저는 35mm 화각으로 다른 장소에서도 활용을 할게요. 같은 화각으로 활용할 거예요. 저와 피사체의 거리도 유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보실까요?
Look in her direction, now she taking it off. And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r curves. Teach you about the bees and the birds. Then I eat the cake like dessert. She gon' bust it open real quick for real. I'ma drop it in like vert.
Got a super bad bitch, feel like Jonah Hill. Look at how she walk, yeah, you know it's real. No question, if she like attention, I gotta give it to her, yeah, you know the deal. I'm a boss, I swipe that for you. Girl, you look good, you top 10, amazing. Spark a new flame, I like that for you. Tell me what you want, I like that too, babe. Yeah, I like that. I do. Grabbing on your left cheek with my right hand, tight pants got me feeling the type of way.
촬영을 해봤고요. 그라데이션 마스크를 활용한 트랜지션을 한번 줘보려고 해요. 그라데이션 마스크는 여러분들 파이널컷 혹은 프리미어에도 마찬가지인데요. 마스크에 가서면은요, 이렇게 여긴 GRADUATED MASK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져지죠. 이거를 활용한 마스크인데요. 이거의 기본 베이스는 매치 컷으로 그라데이션 마스크를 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매치 컷, 피사체로 인해서 앞컷과 뒷컷을 연결하는 게 매치 컷인데요. 이 매치 cut을 활용해 가지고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 거예요. 키프레임을 설정해 가지고요. 어떻게 주는지 제가 한번 일단 컷 편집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총 한 여러 군데에서 촬영을 했어요. 대신 이 피사체 모델이 똑같은 액션을 취하는 거를 기본 베이스로 이 작업을 들어갈 건데요. 살짝만 편집을 한번 컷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색 작업 잠깐만 살짝만 해줄 거고요. 저희는 모델이 핸드폰을 들었다가 내렸다가 걷는 거를 연속했거든요.
그리고 걷기.
I like that for you.
오케이, 잘라주고 그 다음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한 4컷 정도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이 똑같은 동작을 똑같이 매칭을 해줘야 되니까 이 십자가가 옷의 단추 가운데를 맞춰도 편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칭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You look good, you top 10, amazing. Spark a new flame.
자, 먼저 핸드폰을 들었다 빼는 거를 제가 좀 사이즈를 다 매칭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단추에
Cracked them all. You know I love it when
고요. 자, 전화를 받잖아요. 받는 거
have it all. Only title that I give you is this Saying that she love me, so I'm playing along.
저는 이걸로 해볼게요. 여기죠. 내려가지고 이 부분을 맞추고 여기서 자, 그라데이션을 제가 줄게요. 근데 여기서 벌써부터 뭔가가 보이죠? 센터랑 타겟을 키프레임을 누르시고요. 여기서는 또 누르고 이거를 쭉 올릴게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인데 일곱 말고 여기서 한 10프레임 뒤 Shift 방향키 누르면 10프레임씩 이동하거든요. Shift 뒤로 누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쭉 내릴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 갈 때 이 위에 있는 이 클립이 쓱 위로 없어지는 거죠. 한번 보실게요. 근데 이거를 좀 더 부드럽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좀 간격을 벌리면은 이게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그라데이션이 더 부드럽게 되니까 옆에 걸어가는 것도 여기 좀 공간을 주기 위해서 검은색으로 좀 넣어 놓을게요. 넣고 꺼놓고 다시 이거 지금 간격을 좀 많이 맞춰 볼게요. 지금 간격이 안 맞아서 그런가. 그리고 지금 제가 10프레임으로 이걸 올렸는데 20프레임을 한번 올려볼게요. 올리면은 좀 더 나을까 싶어가지고, 자, 20프레임일 때 여기고, 오케이, 중간일 때 자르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다시
Got a super bad bitch,
걸어가죠. 여기서 제가 또 한번 효과를 줘보려고 하는데 지금 왼발이죠. 이 아래도 왼발이 지금 찍었어요. 그러면 이 아래 여기도 왼발이 찍는 걸로 시작을 해볼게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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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여기다 찍었죠. 맞춰볼게요. 여기랑 여기랑. 오케이. 위에 있는 게 좀 더 크잖아요. 아래 있는 것보다. 그럼 아래 있는 거를 좀 키워서 맞춰볼게요. 자, 한 이 정도로 맞추고, 자, 여기서 다시 그라데이션 마스크를 넣고 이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쓱, 와우, 쓱 지나가 볼게요. 자, 여기서 하나, 둘 하면은 다 없어지는 걸로 하고, 지금 총 20프레임이에요. 20프레임 한번 볼까요? 다시 아, 이거 좀 맞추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를 제가 디테일하게 맞춰보겠습니다. 오, 괜찮다. 아름답습니다. 한 번 더 하면 더 재밌을 것 같거든요. 지금 하나, 둘, 세 개인데 이걸로 한번 장소를 한 번 더 이동해 볼게요. 이 제 클립 정리는 나중에 할게요. 잠깐만요. 여기서 사라졌고, 여기서 왼발 찍었죠. 마크 해놓고 왼발 찍었으니까 왼발 찍었죠. 여기서 마크 표시해놓고 둘을 좀 맞춰보겠습니다. 와, 이 모델이 그래도 참 감사하게도 거의 비슷하게 걸어줘가지고 진짜. 자, 여기 다시 그라데이션 넣고요. 이렇게 걸어갔으니까요. 키프레임 눌렀고요. Shift 누르고 오른쪽으로 하나, 둘, 20프레임 앞으로 당겼어요. 그 다음에 20프레임 뒤에는 이렇게 끝나고 20프레임 전에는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3238 이 클립이 앞으로 싹 밀어서 사라지는 거죠. 오케이, 다시 하잖아요. 이때 둘을 좀 매칭시켜 볼게요. 오케이, 이 정도면은 볼까요? 아, 조금 여기가 좀 튀긴 하는데
I give you is this wave that I'm on, yeah. Saying that she love me, so I'm
이렇게 됩니다. 여기를 제가 stabilization 좀 먹여볼게요. 먹인 다음에 매칭 시켜줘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아까 근데 처음부터 stabilization 먹이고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조금씩 앞컷과 뒷컷에 이런 식으로
Bitch feel like Jonah Hill. Look at how she walk, yeah, you know it's real.
얘를 딱 이렇게 매칭 시켜주면은
No question, if she like attention, I gotta give it to her, yeah, you know the deal.
와우. 자, 한번 보겠습니다.
I'm a boss, I swipe that for you. Girl, you look good, you top 10, amazing. Spark a new flame, I like that for you.
자, 이렇게 또 grouping을 해주고, 자, 여기서는 간단하게 제가 스케일만 조금만 키우는 걸로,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 keyframe 처음에 100이었는데 뒤에는 한 130, 145로 하고 인물한테 맞추면서 네, 이렇게 하면은 한번 볼게요.
Tell me what you want, I like that too. Yeah, I like that. Grabbing on your left cheek with my right hand, tight pants, got me feeling the type of way. If you want it, I could give it to you all day.
You hit the road. Swear I'm still thinking about your curves. Teach you about the bees and the birds. Then I eat the cake like dessert. She gon' bust
일단은 스케일만 좀 더 키웠는데요. 여러분들 그라데이션 마스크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트랜지션 주셔도 되게 재밌는 영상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라데이션 마스크 하실 때에는 저는 <laughs> 다음에 만약에 하면은 움직이는 피사체보다는 이런 멈춰있는 피사체를 활용하는 것도 되게 재밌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그라데이션 마스크 keyframe 설정하셔가지고 앞에 있는 클립 싹 지워주시는 느낌으로, 그래서 뒤에 있는 클립이 보이게끔 이런 식으로 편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그라데이션 마스크 활용한 트랜지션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 더 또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I like that for you. Hey.